자, 이게 서랍이 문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 아이도 안쪽으로 들어갈 건데 이 장석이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밑으로 내려가서 이게 지금 약간 애매해서 옆으로 살짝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전히 안쪽으로 들어가 줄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자, 그럼 여기 장석을 어떻게 다냐면 여기 동그랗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걸려 있을 수 있게 놓고 그대로 돌리시면 돼요. 대충 위치를 잡아서 보여드리면 손이 안 되는데 이렇게. 잠깐만 끌고 가주세요. 한 번만. 말리 아까운 됐어요? 네. 이렇게 종이 하나 준비하셔서 밑에다가 놔주시면 돼요. 놔주시고 얘가 올라갈 수 있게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보이실까요? 괜찮아요? 예. 안쪽으로 못을 박으면 돼요. 그대로 똑같이 위에서 했던 거랑 똑같이 안쪽으로 눌러놓고 송곳으로 뚫어서 박아주시면 돼요. 요거는 박아놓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렇게 한번 집에서 넣어보세요. 제일 좋은 방법은 한번 넣어보시고 그대로 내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들어갔다면 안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위치를 잡고 이 아이를 잡은 다음에 장석을 잡고 한번 눌러서 주시고 여기 위에 장석부터 달아볼게요. 똑같아요. 송곳을 앞쪽부터 송곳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사를 박고 보이시려나 모르겠다. 나사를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올려놓으시고 아까 겉에 있던 거랑 똑같아요. 이게 속이라 약간 힘드실 것 같은데 겉에 어느 정도 힘을 받을 수 있으니까 겉에 거부터 하고 나시면 조금 수월하실 거예요. 똑같이 이렇게 나사 올려놓고 또 박으시면 돼요. 자, 두 개 됐죠? 그러면 이쪽은 좀 더 자연스럽게 될 수 있겠죠? 그대로 위치 잡아서 올려놓으시고 제가 두 개 한다고 해서 두 개 하시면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 하셔야 돼요. 보여드리려고 앞쪽부터 지금 자리를 잡는 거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아요. 나사 올려놓으시고 잘 박아주시면 돼요. 요거 마무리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됐어요, 선생님. 됐어요. 자, 보시면 4개, 4개 정확히 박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문을 닫아 보시면 조금씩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자석을 박아 볼 거예요. 네. 자, 자석을 붙여야 되는데 이 자석은 이렇게 붙여질 거예요. 이렇게 이 자석 만나고 이쪽 문짝면에 이 아이를 붙여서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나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잘 닫히고 잘 안 열리게 이렇게 열어줄 거예요. 근데 이 위치는 아, 우리는 밑에 있는데 위에 있는데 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저는 중간으로 달아줄 거예요. 이 앞에 문짝에 중간쯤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 문짝 전체를 자로 한번 재서 중간에 위치를 잡아 보실 거예요. 끝이 전체적으로 한 18 정도 놓고 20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 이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20 정도, 또 이 끝에서 밑에까지 한 20 정도. 이 정도 살짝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을. 자, 이렇게 맞춰주시고 0.2 정도, 0.2 정도 띄우셔서 위치 잡고, 요 나사는 조금 커요. 그대로 놔주시고 드라이버로 돌리겠습니다.
제가 끝까지 안 눌렀죠? 이거는 이쪽에 다시 자리를 잡으려고 두는 거예요. 자리를 잡은 다음에 같이 눌러줄 거예요.
많이 시간이 잘 됐나?
자, 얘가 이쪽까지 잡아주셨어요. 그 다음은 닫히고 안쪽을 하셔야겠죠. 자, 그대로 세워서 한번 뒤집어 주실 거예요. 그냥 두면 얘가 이 정도로 문이 열려요. 그래서 반대편으로 돌려놓고 돌려놓은 다음에 얘도 자, 이렇게 위치를 놓고 잡아줄 거예요. 여기는 제가 아까 측정했는데 요 끝이, 이 끝에서 요 끝까지 20, 여기도 이 끝에서 끝까지 20, 요 정도 맞추면 중간이 서로 맞더라고요. 저 안으로 들어가는 위치는 3mm 합지예요. 3mm 합지 두 개에 6에다가 종이 붙이고 요 쇠가 들어가기 때문에 1.23cm 정도, 1.2cm 정도, 1.2cm 정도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끝에 20 정도 맞추시고요. 반대편도 20 정도 맞추셨어요. 그리고 1.5 정도 들어가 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똑같아요. 구멍 뚫고 집에서 혼자 하실 때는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 놓고 하세요. 그래야지 혼자서 하기 쉬운데 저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거리를 좀 두고 하는데 앞뒤로 몸쪽으로 당겨 놓고 앞쪽으로 그렇게 하세요. 자, 반대편도 송곳으로 한번 뚫어주시고요. 장석은 처음에 하는 거라 약간 뻑뻑할 수 있어요. 계속 쓰시면서 약간 길도 들고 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거의 주차 가실 데 없지 않아요?
우체국은 주유소 있, 아니, 주차장 있어요. 본거 한번 끌고 가시면 해주세요.
자, 이 정도 해서 닫힐 수 있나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어요. 되겠죠? 네. 자, 이렇게 놓고 우리 아까 서랍도 했죠? 서랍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열고, 예, 자석으로 갖다만 놔도 자연스럽게 붙을 수 있게. 자, 여기까지 완성하시고 마감하고 제일 중요한 거 말씀드렸죠? 약간 희끗희끗하다거나 종이가 너무 안 말랐거나 했을 경우에는 식용유에서 한번 살짝만 뿌려주시면 반짝반짝하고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